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태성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태성 오늘도 좋은 흐름세 보여주고 있고요. 정의가 찍어드렸던 이 10,000원 부근 위에 좀 안착을 해주면 좋은 흐름세 유지해줄 거라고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재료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계속 리뷰해드리면서 이 복합동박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설비가 공개된 사례가 우리 태성이 처음이고, 현재 설비 개발과 테스트를 완료를 해서 상용화 준비를 마치고 고객사 선정을 위해서 검토하고 있다고 지금 이 부분을 제일 말씀드렸었죠. 우리 태성이 중국 최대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인 이 CATL의 장비 공급 협력사로 선정이 됐다고 나왔죠. 현재 이 CATL과 1차 미팅에서 당초 회사 측의 예상 공급 수량보다 많은 복합동박 설비 공급 수량을 요청을 받아서 공장 증설과 이에 따른 자금을 지금 조달을 검토 중이라고 나왔는데요. 이 복합동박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sputtering 설비 공급 업체는 이 CATL로부터 추천을 받아서 현재 미팅을 진행을 했고, 이 sputtering 필름 소재를 받아서 테스트 제품을 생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태성은 현재 그리고 이 NDA와도 현재 지금 계약 체결을 위한 절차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계약 체결 후 양자 실무자 간 기술 미팅 진행 등 순차적인 영업 활동을 진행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 복합 동박은 기존 동박보다 가볍고 저렴한 소재로 현재 2차 전지의 시장에서 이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잖아요. 특히 중국에서는 지금 복합 동박 시장이 국내보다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중국 제품은 지금 장폭 길이가 짧을 뿐만 아니라 이 화재나 이 불량 빈도수가 굉장히 높아서 양산 단계에 이르지 못했다고 해요. 그러나 우리 태성의 제품이 현재 이 최대 2380m 장폭의 복합동박을 98% 이상의 수율로 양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국 최대 전기차 업체인 이 BYD에서도 태성 장비에 대해서 관심을 보여서 현재 접촉 중이라는 것을 알려져 있어요. 이 복합동박 설비에 대한 수요가 지금 증가하면서 이 공장 증설 관련 부지 선정 및 자금 조달 등을 내부적으로 현재 검토를 하고 있고, 국내의 복합동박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만큼 본업인 이 PCB 장비 설비 제조와 함께 신사업에도 전사적으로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전 우리 태성 앞으로 나올 재료들이 현재 지금 이 기사에서만 봐도 추가적으로 지금 예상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흐름세 지금 계속 유지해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우리 태성 제가 앞전에 330% 정도 상승세 나오고 나서 휴식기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일봉상 한꺼번에 너무 많이 올라와서 휴식기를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여러분? 밑으로 열리면 10,000원, 10,000원 부근대까지 지지를 받으면 여기 위에서 놀 텐데 여기 깨지면 8,000원까지 열렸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정확하게 이 부분에서 맞고 지금 현재 재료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이 10,000원 부근이 이제는 저항으로 변했기 때문에 이 부근까지 올라타는 것까지 완벽하게 확인을 하셔야 해요. 10,000원 부근대까지 완벽하게 안착을 해서 지지해주고 나면은 우리 태성 다시 한번 신고가를 두드리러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 앞전에 제가 리뷰해드리면서 수익 많이 내드렸던 것만큼 우리 태성 앞으로 대응이 또 너무나 중요하시겠죠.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죠. 근데 이거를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몽땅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태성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오전에 대응해드리면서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받으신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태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실시간 대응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